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고 기업 지배구조가 개선되고 뭐 제도, 법적 제도적으로 아 이게 문제구나 해가지고 개선되면은 음, 가치 투자하신 분들은 음, 뭐 돈을 벌지 않을까. 음, 음,
감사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하는 게, 감사 제도와 관련해서 주주총회에서 이슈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
음. 이사는 다들 알, 알고 계시잖아요. 이 이사와 다른 감사라는 게 있어요. 감사는 평소에 그냥 뭐 임원으로 있으면서 어, 평소에 일상적으로 어, 회사가 뭐, 뭐 부당한 어떤 행위를 하, 하는 게 있는지 뭐 경영진 혹은 뭐 임, 임직원들을 감시하고 감독하는 고 견제하고 바른 말하고 하는 게 그냥 감사의 역할입니다. 어, 뭐 전 세계적으로 다들 감사가 어, 라는 명칭을 쓰지는 않, 않는다고 하더라도 감사라는 게 있는 건 당연해요. 왜냐하면 이사회에서 견제를 해야지 되지 않, 않겠어요. 그냥 대표이사가 어떤 행위를 하는데 당연히 조양 회장님께서 뭐 이상한 뭐 땅도 안 팔고 어, 뭐 주주들을 위해서 행동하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그냥 회장님 개인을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행동하고 있으면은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게 주식회사라는 게 원래 모든 주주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고 바른 말 할 사람이 원래는 있어야 되는 게 그냥 정상이죠. 예, 예,
설경구가 주연으로 했던 그 경찰 영화가 뭐죠? 내부 감사가 오고 뭐 해서 비리 경찰, 내부 경찰 이런 걸 이렇게 하는 그게 그것도 조직 내에서 감사 역할인 건가요?
예, 예. 자, 보면 우리나라 국가에서도 보면은 삼권 분립이라는 게 있잖아요. 보면은 국정감사하잖아요, 사실. 어, 생각해보면은.
음,
심지어 행정부 내에서도, 행정부 내에서도 감사원이라는 따로, 따로 감사 존재가 있고요. 모든 조직에는 또 감사라는 게 있어요, 실제로. 사람들은 생각보다, 어, 통제를 계속 받지 않으면은 일탈을 많이 해요. 아니, 요즘 뭐, 승리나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.
네.
요즘 보면은 뭐, 예, 저, 그 연예인들 일탈하는 거 나오잖아요.
네네네네.
과연 연예인들만의 일이냐? 연예인들은 우리와 완전히 다른 존재고 다른 뭐 생명체여서 일탈 행위를 많이 하고 무슨 뭐 마약도 많이 하고 뭐 좀 이상한 범죄 행위를 하느냐? 그게 아니거든요. 사실은 그냥 똑같은 사람인데 그냥 평소에 단속을 많이 하고 그냥 가, 뭐 걸릴 것 같, 같거나 하는 위에 뭐 느낌을 주거나 하면은 좀 더 이제 좀 더 조심하고 몸을 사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. 회사도 마찬가지로 회사 내부적으로 그런 통제가 안 되면은 어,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겠어요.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냥 비교적 어, 뭐 자기 통제는 안 됐죠. 그냥 뭐.
그럼 대한민국도 보면 국회가 국정감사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행정부를 감사하고 견제할 수 있듯이 회사 내에서도 경영진을 견제 감시하기 위해서 이사회 내에 감사라는
음, 음. 견제하잖아요. 예, 예, 예.
독립된 기관.
예, 예, 이 있다.
예.
그래서 그게 그 기능을 내부적으로 한다.
예.
아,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게 쉽게 이해가 되네요.
예, 그렇죠. 당연히. 예. 미국이나 뭐 여러 나라들은 사실 감사, 감사는 이제 한 명이 하는 게 이제 감사고요. 보통은 이제 감사위원회라는 걸 둬요. 그냥 여러 명이 그냥 뭐 사외이사들이 감사위원회를 만들어 조직해서, 어, 감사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회사의 뭐, 어, 안, 어, 잘못된 점에 대해서 늘 토의하고, 어, 의안으로 삼고 뭐 견제 감시를 하는 게 이제 감사위원회인데요. 감사 제도를 두는 것 자체는 사실 우리나라와 감사 한 명 단독, 어, 엄밀하게 얘기해서 이제 혼자 하는 단독 감사를 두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와 일본의 일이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많이, 어, 특히 아이엠에프 이후에, 어, 외국 자본들이 들어왔을 때, 어, 어, 이, 이 나라는 어, 감사라는 걸 두네? 그걸 혼자 한다고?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어색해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외환위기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개혁을 하면서 감사를 이제 감사위원회 제도로 바꾸긴 했어요. 그래서 여러 사람이, 예, 비교적 이제 사외이사들 여러 명이 하면은 목소리도 좀 더 커지고 좀 더 내부 감시가 좀, 어, 용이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랑, 그게 또 외국에서도 비교적 감사위원회로 하는 게, 음, 비교적 뭐 자기들 생각에서는 자연스럽고 익숙한 제도이기 때문에 그게 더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감사위원회로 바꾸긴 했어요. 음,
한진칼이 감사위원회를 만들겠다고 했을 때 왜 이렇게 반대하는 입장이 되었나요?
음, 음. 그게 이제 원래 뭐 귤이 뭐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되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미국에선 다 좋은 건데 뭐 유럽에서 다 괜-, 예, 오히려 경영위원회를 감시 감독하는 그런 제도 기구로 쓰이는 건데, 실제로 우리나라에 와서는 이제 오히려, 어, 어, 감시 감독을 오히려 더 허술하게 하는, 예, 그런 잘못된 제도로 쓰이기는 한 거죠.
대부분의 기업들이 회사 내에 이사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그 감사위원회 자리 쪽을 혹은 감사 혹은 감사위원회 자리 쪽을 넣으려고 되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는데, 그게 뭐 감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요직일 수도 있지만 그런 우리나라 상법상 특이한 인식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어떻게 된 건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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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반적으로 감사위원회라든지 뭐 옆에서 그냥 뭐 바른 말하고 쓴소리하고 뭐 평소에 대주주랑 코드가 안 맞는 사람이 와 있으면은 불편하지 않겠습니까? 어쨌건 간에 그래서 감사위원회가, 감사위원이 굉장히 뭐 중요한 자리기는 한데요. 근데 감사위원을 그러면 어떻게 뽑을지, 감사위원은 보통 삼분의 이 이상 사외이사로 뽑아야 되거나 아니면 전부 다 그냥 사외이사로 그냥 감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그 감, 사외이사, 지금 감사위원은 사외이사 또는 이사로 구성된다고 얘기를 했죠. 그럼, 그러면은 감사위원은 이사라, 이사 또는 사외이사라는 얘기인데, 이사 또는 사외이사는 어떻게 뽑습니까? 주총에서 뽑잖아요. 주총에서 A라는 이사를 뽑을 때는 한 번 투표하고, B라는 이사를 뽑을 때 또 한 번 투표하고, C라는 이사를 뽑을 때 또 한 번 투표를 해요. 그러면은 각각 한 번씩 A라는 이사 뽑을 때, B라는 이사 뽑을 때, C라는 이사 뽑을 때 한 번씩 투표를 하니까 만약에 대, 만약에 대주주가 오십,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소액주주들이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일 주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원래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는 뭐, 뭐 각 이사, 이사회가 한 네 명 정도 이사로 A, B, C, D로 구성된다고 하면은 뭐 절반 절반씩 뭐 이사를 차지, 자리를 차지하는 게 왠지 자연스러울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, 어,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고, 어, 오십 주 플러스 한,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 가진, 어, 대주주가 모든 이사를 차지하는 게, 어, 뭐 쓴소리, 바른소리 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사의 직에도 애초부터 오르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
네. 네.
그래서 그냥, 음, 우리나라 회사들은 비교적 주주의 이익보다는 대주주 이익, 대주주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, 어, 회사를, 어, 경영하실 수 있는가, 회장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, 어, 자식들에게 이 회사를 적은 상속세, 증여세를 내고 물려줄 수 있는가, 요거, 요것을 고민하는, 어, 회장님 눈치 보고 이렇게 하는 차원에서 많이 구성되어 있으니까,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주주, 내가, 내가 주주인데 회사가 그렇게 경영이 되면 내, 내 주식 가치는 그냥 훨씬 더 낮아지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? 그러면 주가가 저평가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있는 거고.
감사위원회 위원을 뽑는 건 삼 퍼센트 제한 있지 않나요?
삼 퍼센트 제한이 있긴 있죠. 근데 이미 뭐 내 맘대로 구성해 놓은 이사들 중에서 삼 퍼센트 제한이 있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그냥 이사가 이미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, 어, 그 중에서, 그 중에서 뽑아, 뽑아야 되는 거니까 참, 차라리 뭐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 삼 퍼센트 제한이 있으니까 뭐 의결 정족수, 뭐 의사 정족수를 제대로 채우지 못해가지고 아예 감사위원회가 구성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긴 있을 수 있죠.
네. 그 중에서 뽑아야 된다.
근데 이제 그 정도를 빼놓고서는 웬만해서는 그냥, 어, 회장님의 의사에 맞는 이제 감사위원회가 조직될 가능성이 높다.
네.
근데 이게 애초부터 이랬던 게 아니라 애초부터 감사위원회라는 제도가 도입될 때는 이렇지 않았어요. 원래는 이걸 염두에 두고 한 건 아니고요.
네.
근데 하다 보니까, 어, 엄밀하게 따지면 이제, 음, 뭐 칼 아이칸과 케이티앤지의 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긴 하는데요. 그때만 하더라도 감사위원이 될 분을, 어, 따로, 어, 따로 뽑아야 될지, 삼 퍼센트 룰이 적용되도록 따로 뽑아야 될지, 아니면은 이사를 먼저 뽑고 나서 이사, 이사를 먼저 선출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감사위원을 뽑을지, 이걸 뭐, 뭐 분리선출 혹은 뭐 일괄선출이라는 말로 뭐 법적인 용어로 막 설명을 하긴 하는데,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게 뭐, 뭐 명확하게 정리는 되지 않았었는데요. 나중에 뭐 칼 아이칸이, 어, 저도 이제 사실 십 년 전, 이십 년, 십 년 전은 아니고 이제 벌써 십 몇 년 전이네요. 한 십삼 년, 십사 년 됐나요? 하여튼 그 과거에 칼 아이칸이 참 나쁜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제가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는.
네.
<laughs> 근데 이제, 예, 참 무슨 악독 자본, 먹튀 자본, 외국계 자본, 그냥 막 국부가 유출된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, 그때 당시에 칼 아이칸 때까지는 이게 정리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칼 아이칸과 스틸 파트너스 측에서 일부 이사회의 이사를 뭐 선출했습니다. 사실은 그, 당, 그 당시 게다가 집중투표까지도 있어가지고 또 선출했는데, 그렇게 해서 사실 케이티앤지는 뭐 배당도 많이 주고 뭐 주가도 많이 오르고 뭐 사실 케이, 뭐 칼 아이칸과 스틸 파트너스만 돈을 벌었나요? 그냥 거기 투자한 다른 주들도 다들 수익을 괜찮게 벌, 어, 올렸고, 어, 주주 가치가 제고되고 알오이도 높아지고 또 괜찮아졌죠. 효율적, 효율적 생산적인 기업이 됐죠. 근데 이제 대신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셨죠. 이제 이거, 이거 그냥 상법을 이대로 둬서는 큰일 나겠구나 라고 싶어가지고 상법을 좀 곧 개정을 해서, 예, 뭐 감사위원이 되실 분들은 따로 먼저, 아, 따로가 아니라 먼저 이사로 다 뽑은 다음에 그 이사들 중에서 이렇게 선출하는 걸로 그 표결 방법을 일단 이사를 다 뽑는 방식으로, 이걸 일괄선출이라 그러는데 일괄선출하는 방식으로 바꾸자라고 해가지고 상법에다가 아예 일괄선출하는 방식으로 그냥 법에다가 규정을 했습니다. 그게 한, 한 십 년쯤 전쯤 됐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, 감사위원회로 도입되면은, 감사위원회로 바꾸면은 감, 뭐, 어, 아무래도 회장님이 입맛에 맞는, 어, 이사들을 뽑기가 쉽고 견제와 감시는 좀 더 무너지기 쉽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래서
이렇게 된 거 그냥 뭐 어쨌건 덕분에 알오이도 굉장히 낮고 배당도 굉장히 적게 주잖아요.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기왕 이렇게 된 거, 그래서 주가가 저평가된 거, 가치 투자자들은 이미 주식을 많이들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?
네,
이 상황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고 기업 지배구조가 개선되고 뭐 제도, 법적 제도적으로 아 이게 문제구나 해가지고 개선되면은 음, 가치 투자 하신 분들은 음, 뭐 돈을 벌지 않을까.
네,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도 한번 해봅니다.
돈, 돈을 아주 많이 벌지 않을까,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, 그래서.
잠깐만. 구독하기, 좋아요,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사랑을 나눠요.